와, 여러분 진짜 갈겨니가 조기만 해요, 조기. <gasps> 야, 갈겨니가 진짜 조기만 해. 작은 조기만 해. 자, 끝이 아니에요, 여러분. <laughs> 요거 저 위에 깊은 데가 있거든요. 깊은 데다가 다시 던져 놓을 거예요. 다시 던져 놓고 며칠 있다가 와서 다시 확인해 볼게요. 저기 자라같이 생긴 바위가 있거든요. 그래서 자라바위라고 합니다. 음, 자라바위 위에서 어, 던져 볼 거예요, 통발을. 자, 보시면은 저기에 펜스가 쳐져 있잖아요. 여기가 진짜 수심이 엄청 불규칙하거든요. 이렇게 가다가 뚝 떨어지는 데가 있어서 사고가 많이 나서 그 돌아가신 분들도 많고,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놀러 오시게 되면은 어, 펜스 넘어가지 마시고 꼭 지켜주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여름 되면은 뭐냐 안전요원들이 배치가 돼 있거든요. 어, 항상 안전하게, 어, 물놀이는 항상 안전하게 하시길 바랍니다, 여러분. 저쪽에 보시면 깊어요. 퍼렇죠? 가운데 저기 보시면은 퍼렇잖아요. 저기가 깊은 부분이에요. 그러니까 저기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요게 자라바위라는 거예요. 요 바위 때문에 자라바위라는 이름이 붙여졌거든요. 바위 크기 보이시죠? <laughs> 자, 이렇게 요게 자라바위입니다. 자, 그럼 여기 바위 위에서 한번 통발을 던져 볼게요. 저도 여기 저기 깊은 데다가 통발 하나 던져 놓고 바위 위에서 하나 던져 놓고 이렇게 두 개 한번 던져 볼게요. 통발을 하류에서부터 상류까지 쭉 올라가면서 매일매일 확인하는 거야, 뭐가 잡히는지. 자, 오늘 미끼는 예, 똑같이 지렁이하고 요거 잠수해서 봤는데, 예, 자, 자라 큰 것도 몇 마리 봤어요. 장어야 와라. 이게 또 끈을 달아서, 원래 끈을 달아서 이렇게 해놔야지 끄내기, 끄내기가 편한데, 끈을 달아 놓으면은 그 다른 사람이 와서 이제 건져볼 수도 있고 하니까 저는 끈 없이 그냥 던져놓고 들어와서 잠수해서 끊을게, 끊을게요. 하나는 여기 깊은 데다가 던져버려. 좋아. 딱 좋아.
하나 어디로?
하나는 여기 바위 위에 가서 한번. 야, 여기서 보니까 물 다 보여, 자기야.
어.
와, 저기 고기 많다. 여기다 하나 던져놓을게. 응. 안돼, 또 내려가면 안돼. 아, 씨. 아, 통발이 섰어.
왜? 어?
또 내려가. 그지? 꺼내야 되는데.
돌을 던, 돌을 던지면.
어, 자기 돌아봐. 돌아봐. <laughs> 물고기 엄청 많아 저쪽에.
물고기가 안 보여.
하나는 저기 보이시죠? 또 하나는 저기 가운데 여기 보이시죠? 어, 이렇게 두 개 놨습니다. 요거 어, 엄청 많지? 큰 거 갈견이들 두 개. 저거 한 이틀 있다가 와서 건져 볼게요, 여러분. 우와, 자기가 이쁘게 보여. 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내일 모레 봅시다. 뿅. 자, 여러분, 다음 날입니다. 뭐가 잡혀 있을까? 두근두근. 여기서 여기 장어 장어 나올 것 같아 오늘은 진짜로. 그지? 느낌상 장어야. <laughs> 근데 자기가 오늘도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안 말릴 거야?
응.
왜?
말려도 들어갈 거니까.
말리면 안 들어갈게. 어?
그냥 결심한 거는 해.
뭐라고?
하려고 마음 먹은 건 해도 돼.
<laughs> 들어가라는 소리잖아. <laughs> 오늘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돼요. 근데 저기 깊은 데다가 놨기 때문에 어, 들어가야 돼. 오늘도 날씨가 약간 미세먼지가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화창하고 좋네요. 이거 왜 박혀있냐? 앙카를 박아놨어. 여기도 앙카 있네. 아, 장어 잡혀있으면 좋겠다. 뭐 있어? 물고기. 무슨 물고기? 피레미? 갈견이 아니야, 갈견이? 근데 여기 피레미도 있어. 음, 같이 있어. 어디?
막 엄청 가네.
오, 야. 와, 되게 많다. 우리 통발에는 뭐 안 들어가 있나? 확대.
안 보여.
아, 통발에는 별게 안 보이는 것 같은데? 통발 건져야 되는데 어떻게 들어가야지. 바람이 불어요, 여러분. <clears throat> 자, 보시면은 여러분, 여기가 왜 이렇게 펜스를 쳐놨냐면은 이렇게 바위로 바닥이 이루어져 있어요. 근데 이 바닥에 이렇게 푹 꺼지는 데가 있죠. 저기에 이제 아이들이 놀다가 푹 빠져가지고 이제 빠져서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거든요. 저기도 보시면은 돌이 있다가 푹 꺼지죠. 직, 직각으로. 그러니까 저런 데서 사고가 많이 나요. 저기 지금 가운데 보이시는 데도 어, 파랗잖아요. 저 부분도 이제 푹 꺼지는 구간이라서 저렇게 펜스를 쳐놓은 겁니다. 그러니까 이거 모르고 들어가시면은 진짜 어, 위험할 수 있으니까, 예, 항상 안전하게. 아셨죠? 어, 여러분 이거 뭐예요? 뭔가 이쁜 게 피어날 것 같아. 그치? 무슨 순 같은데, 순? 아시는 분 좀 알려주세요. 그럼 가볼게요. 아!
아! 이런 거 보이나? 보이는구나. 여러분, 아무것도 안 들었어요. 옴개구리 한 마리. 여기 왜 안 잡히지? 여기 잡힐 때까지 한번 놀게요. 바로 다음 거 꺼내볼게요. 와, 이거 봐.
뭔데?
오늘 저희 막국수 먹어야 되겠다. 막국수. 뭐게?
통발 가지러 가더니.
야, 이거
으.
여러분, 이게 말이 돼? 여러분, 연가시에요, 연가시. 야, 저기 더 많아, 더 많아. 야. <laughs> 여러분, 이게 어 연가시인데, 야, 이렇게 엄청나게 뭉쳐있는 거 처음 보네요. 야, 한번 다 잡아볼까? 더 잡아볼게. 요게 물이 없으면은 금방 말라서 죽기 때문에 이렇게 물을 물에 담가줘야 돼요. 야, 이렇게 많이 뭉쳐있는 거 처음 본다 진짜. <laughs> 와, 여러분, 한 번 더 들어가서 나머지 한번 더, 더 잡아와 볼게요. 와, 엄청 많네. 미쳤네.
고기가 있었어. 한 마리.
와!
야, <laughs> 야, 이걸. 야, 연가시가 이렇게 많은 생물이었어? 처음 알았다. 어, 아까 못 봤, 어, 연가시가 여기도 걸려있어. 아까 못 봤는데 동사리가 한 마리 들어있었어요. 아, 귀여워. 잠깐만. 얘 지저분하니까 좀 씻어줄게요. 자, 여러분, 요 놈은 이제 동사리라는 물고기인데요. 여러분 다 아시죠? 영상 많이 보신, 제 영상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동사리라고 정식 명칭은 동사리인데 지역마다 다 부르는, 부르는 이름이 틀리더라고요. 저희 동네는 이제 어렸을 때는 멍텅구리라고 불렀는데, 어, 다른 지역에서는 이제 뭐 뚝저구 뭐, 뭐, 어, 여러 가지로 부르더라고요. 근데 저, 어, 정식 명칭은 동사리. 그것도 요 놈은 동사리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는데 요 놈은 이제 얼룩동사리입니다. 음. 어쨌든 귀엽게 생겼죠? 앞으로 보면 또 귀여워요, 나름. 어. 그리고 요 놈이 아주 그냥 식성이 포악해 가지고 어, 보이는 건 다 먹어요. 사람 손도 막 물기, 물기도 하거든요. <laughs> 아, 요 놈 진짜 맛있는데 오늘은 한 마리밖에 안 잡혔기 때문에 그냥 살려줄게요. 이거 맨날 살려주기만 하고 이거, 어? 자, 가라. 잘 도망가지도 않아, 요놈 새끼. 어? 잘 도망가네? 연가시 미쳤어요. 저 이렇게 많이 잡아본 적은 없거든요. 저번 작, 작년인가 재작년에도 꽤 많이 잡았었는데, 야, 이건 진짜 막국수 해 먹어도 되겠다. 이걸로 뭐 요리를 할 수 있는 건 없겠지?
말이 돼.
<laughs> 야, 근데 이거 진짜 미쳤다. 요거 다시 한번 던져 놓을게요. 잡힐 때까지 해야지 그래도. 저것도 며칠 있다가 와서 건져 볼게요.